배움 더하기 즐거움 배움 러블리 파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조금 마음이 무거워요. 왜냐면 어려운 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여러분들을 아주 멘붕 상태에 빠뜨렸던 이온을 부셔보는 그런 날입니다. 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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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보시고요. 너무 어려우면 영상을 반복적으로 보시거나 아니면 선생님을 찾아오셔도 됩니다. 절대 포기하지 말고 천천히 다 보고 갈게요. 자, 이온을 먼저 이해하려면 원자의 구조부터 보셔야 되는데요. 자, 원자의 구조 지난 시간에 했었어요. 자, 원자는 한 가운데에 플러스를 띠는 원자핵이라는 애와 원자핵 주변을 도는 마이너스를 띠는 전자가 있고 평소에는 이 둘의 개수가 같기 때문에 중성 상태를 나타낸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림으로 그려보면 자, 가운데가 플러스 1이면 전자가 1개, 가운데가 플러스 2면 전자가 2개, 가운데가 플러스 3이면 전자가 3개 이렇게 되면서 중성 상태를 나타낸다고 했는데요. 자, 이온이라는 거는 중성이 아닌 플러스나 마이너스를 띠게 되는 입자를 우리가 이온이라고 해요. 자, 어떻게 이온이 되느냐? 원래 원자는 플러스와 마이너스 전하량이 같아서 중성이라고 했어요. 근데 원자핵에 비해서 전자가 엄청 가볍다고 했죠. 이 가벼운 전자는 이 원자에 붙었다 저 원자에 붙었다 왔다 갔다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전자가 이동하게 되면서 이 이온이라는 애가 만들어지는데요. 만약에 플러스의 개수랑 마이너스의 개수가 같았는데 마이너스를 띠는 전자가 도망을 갔어요. 그럼 마이너스 개수가 줄었죠. 그럼 누가 더 많죠? 그렇죠. 플러스 전하량이 많아지겠죠. 근데 이번에는 반대로 자, 마이너스를 띠는 전자가 많아졌어요. 얻었어요. 그러면 마이너스가 많아졌죠? 그러면 이 경우에는 마이너스 전하량이 많아진다 라고 해서 플러스 전하량이 많은 상태를 우리가 양, 플러스가 많기 때문에 양이온이라고 하고요. 마이너스가 많은 상태를 음, 마이너스가 많은 음이온이라고 해요. 이 관계는 외우려고 하면 어렵고요. 천천히 생각하면 쉽거든요. 자, 마이너스를 잃었어요. 잃어버리면 누가 더 많아서 플러스가 많아서 양이온. 마이너스를 얻었어요. 얻으면 마이너스가 많기 때문에 음이온. 이렇게 순서대로 차근차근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온을 한번 그림으로 그려볼 건데요. 먼저 리튬을 그려볼게요. 자, 리튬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주기율표에서 힌트를 찾아보면 여기에 3번이에요. 3번이기 때문에 플러스의 개수가 몇 개? 그렇죠. 3개부터 시작할게요. 그럼 마이너스도 원래는 3개 있어야 중성 상태죠. 그래서 첫 번째 층에는 2개 그릴 수 있으니까 전자 2개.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는 두 번째 층에 1개 이렇게 그릴 거예요. 자, 그럼 리튬으로 이제 이온을 만들 건데요. 아주 편하게 생각하면 돼요. 자, 원래 이 두 번째 층에는 두 번째 층에는 총 8개의 방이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전자가 하나만 들어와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리튬 입장에서는 전자 7개를 더 받아서 8개를 채우는 게 쉬울까요? 아니면 하나를 버리고 그냥 층을 비우는 게 쉬울까요? 그렇죠. 경제적으로 봤을 때 7개를 얻어서 채우는 것보다는 하나 버리는 게 더 간단해요. 그래서 리튬은 전자 하나를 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리튬 같은 경우에 플러스는 3개인데 마이너스가 2개 돼버렸어요. 지금 중성 상태가 깨졌죠. 자, 플러스가 3개고 마이너스가 2개. 그러면 총 개수를 따져보면 3 빼기 2는 플러스 1, 양이 플러스가 하나 더 많은 중성 상태가 깨진 상태가 돼요. 이럴 때 우리가 더 이상 리튬 원자가 아니라 이온, 중성이 아니기 때문에 이온이라고 이름을 붙이고요. 쓸 때에는 리튬에 플러스가 하나 더 많은 상태라고 해서 1 플러스라고 쓰는데 1은 생략하기 때문에 그냥 플러스 이렇게 쓸 거예요. 자, 이온과 원자의 쓰는 방법 좀 다르죠. 다르게 생겼죠. 자, 한 번 더 연습할게요. 산소로 연습할 건데요. 자, 산소도 주기율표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자, 주기율표에 보시면 산소가 8번이에요. 자, 플러스 8이라는 거는 원자핵의 플러스 전하량이 플러스 8, 8개란 뜻이고요. 자, 8개이기 때문에 전자도 8개를 그릴 건데요. 자, 1층에 2개, 그 다음에 2층에는 8개 들어갈 수 있는데 우리는 8개만 그리면 되니까 2개, 6개. 그래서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의 전자를 그렸어요. 자, 그래서 산소는 5 이렇게 쓰는데요. 자, 산소 이온을 그릴 때는요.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자, 두 번째 층에는 원래 방이 8개 있다고 했죠. 그럼 산소 입장에서는요. 이 두 번째 층에는 6개의 전자를 버리는 게 쉬울까요? 아니면 2개를 더 얻어서 방을 채우는 게 더 경제적일까요? 그래요. 6개를 버리는 것보다는 2개를 더 얻는 게 더 쉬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2개를 얻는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중성 상태가 깨졌어요. 어떻게 깨졌냐면 플러스는 8인데요. 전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이너스 10이 됐어요. 자, 두 개를 계산해보면 8 빼기 마이너스 10은 마이너스 2가 되죠. 자, 중성 상태가 깨졌기 때문에 얘는 이온이 됩니다. 그러면 산소 이온은 어떻게 쓰느냐? 산소에 마이너스가 두 개 더 많은 상태예요. 자, 숫자부터 써요. 2 마이너스 이렇게 쓰게 돼요. 자, 이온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써지는지 조금 감이 오시나요? 자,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온을 산소는 그냥 산소지만 산소 이온은 O, E 마이너스예요. 요거를 원래는 외우셔야 돼요. 근데 나는 이거를 외우는 것보다는 주기율표를 이용해서 천천히 생각하는 게 쉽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나는 주기율표 외우고 이렇게 그림 그리는 거 너무 어려워라고 하시면 일일이 매칭해서 하나하나 외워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수업 시간에 이런 이온들을 배워보면서 이온의 특징을 하나 봤었는데요. 자, 이거 빠르게 볼게요. 자, 이온 같은 경우에 우리가 실험을 했었는데 이온 음료, 정수기물, 염화나트륨, 그 다음에 설탕 수용액 이걸 가지고 간이 전도계, 전기가 흐르면 소리가 삐 나는 기구 있었죠? 이거를 사용을 했는데 자, 어디에서 소리가 났었죠? 그렇죠. 염화나트륨 수용액과 이온 음료에서 소리가 났었어요. 자, 이렇게 소리가 나는 이유는 뭐냐면 물에 녹아서 이온이 있는 경우에는 전기가 흐르기 때문에, 왜냐하면 간이전도계는 전기가 흐르는지를 검사하는 도구잖아요. 소리가 났다는 거는 전기가 통한다는 거거든요. 자, 이온은 중성이 아니라 플러스나 마이너스를 띠고 있기 때문에 전기가 통한다는 성질이고요. 우리가 이 실험을 통해서 그거를 확인을 했었어요. 자, 어려운 것 같지만 내용은 간단합니다. 자, 원자는 플러스 전하량과 마이너스 전하량이 같은 중성 상태로 있고요. 이 중성 상태가 깨지는 상태, 누가 이동하면서? 가벼운 전자가 이동하면서 전자를 잃어야 양이온, 얻어야 양이온? 그렇죠. 플러스가 많아야 되니까 전자를 잃으면 양이온이 되고요. 자, 음이온이 된다라는 거는 마이너스가 많아진 상태, 즉 전자를 얻으면 음이온이 돼요. 그래서 중성이 깨진 상태를 우리가 이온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온 같은 경우는 중성이 아니라 플러스나 마이너스를 띠기 때문에 전기가 통할 수 있다. 그래서 간이 전도계로 실험을 했을 때 삐 소리가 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자, 어렵죠. 어렵지만 이 여기에 나와 있는 1, 2, 3 세 가지 내용을 기본으로 해서 천천히 생각하시면 쉽게 여러분들이 접근할 수 있을 거예요. 너무 어려우면 영상을 한 번 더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했죠. 자, 오늘 배웠던 내용 잘 익혀서요. 다음 시간에 더 업그레이드 내용으로 만나도록 해요.